안녕하세요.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특집으로요. 지금 라스트마일 배송 경쟁이 지금 다양한 분야, 유통업계, 편의점, 온라인 포함해서 지금 치열한 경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는 무조건 주문하면은 익일 배송 다, 다음 날 반드시 왔고, 지금 시간대에 따라서 오전에 주문하면 오후에 오고, 또 오후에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 새벽 배송으로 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익일 당일, 또 라스트마일이 대세가 되면 또 즉시 배송 시대가 지금 됐습니다. 한 시간 안에 갖다 주는. 그래서 오늘은 라스트마일 배송 경쟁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나 한번 좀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 최근 들어서 지금 집 앞에 갖다 주는 배송 경쟁 라스트마일이 지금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유통기업 배송 전쟁에는 앞으로 끝이 없지 않는가. 저 최후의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은 지금 경쟁 시대가 돌입했습니다. 지금 대형마트도 뛰어들었고요. 또 이미 방송에서 설명드렸지만은 편의점, 지에스이십오, 씨유도 도보 배송까지 지금 라스트마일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온라인 유통까지 지금도 계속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송 전쟁에는 우리가 주문한 상품을 배송하기 전에는 상품이 재고가 되든지 아니면 어느 일정 장소에서 갖고서 스타트해서 출발 지역에서 목적지까지 가야 되는데요. 주문한 상품을 완전하게 수주 이행해서 모아서 출고 상태까지 아니면 출발 지점까지 준비하는 fulfillment가 이전 단계에서 더 중요한 세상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삼월달 들어와서 여러분들하고 방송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가장 큰 핫 이슈가 이번 주에 지금 진행 중에 있고 또 다음 주까지 진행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곧 진행될 쿠팡의 뉴욕 상장, 지금 최대 뭐 오십칠조 원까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이제 기업 가치가 사조 원이다, 자금 조달이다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며칠 전에 또 블룸버그 통신에 있는 기사 내용 프레스도 한번 좀 봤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기업의 레인지가 뭐 삼십억 달러다, 사십억 달러다, 오십억 달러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사십에서 오십억 달러 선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조철휘의 방송에서도 일월 이십날 어, 속보로 방송을 했지만요. 일월 이십날 이베이 코리아가 매각을 공식화 선언해서 지금 어, 최고 경영자도 좀 교체한, 그러니까 이베이 코리아 자체 내에서 최고 경영자를 갖다가 어, 교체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예비 입찰일이 지금 다가오고 있고요. 여기에 인수가가 뭐 한 사조 정도, 아니면 많게는 오조까지 예상된다 하는 얘기가 있고요. 또 지금 인수 후보 기업 최종 결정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배송 전쟁은 어, 언제부터 시작돼서 어떻게 불을 붙였나 한번 좀 보니까 과거에는 택배가 되든 주문하면 무조건 익일 배송이 전제 조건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천십오 년에 쿠팡이 시장에 진입하면서 두 시간 안에 배-, 배송해 준다는 로켓 배송을 갖고 스타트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는 익일 배송이 또는 로켓 배송, 당일 배송이 그러다가 최근에 삼, 사 년 전부터 라스트 마일이 대세가 되면서요. 또 작년에 코로나십구의 언택 시대, 팬데믹 시-, 세상이 되면서 요즘은 주문하면 집 앞까지, 그 다음에 결제도 앱으로 결제하면은 사-, 사전에 어떤 대면 접촉이 아닌 상태에서 문 앞에 놓고 가는 라스트 마일의 시-, 시장이 급속히 지금 불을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언택 시대가 되면서 벌써 이미 작년에 지에스 이십오 씨유는 도보 배송을 시작했고요. 여기에 이제 일반인이 배달원으로 참여하는 배달 플랫폼 우디리라죠. 우리 동네 딜리버리 모바일 앱을 정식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상황을 한번 좀 지-, 지켜보니까요. 롯데쇼핑은 통합 온라인 쇼핑몰 롯데온에 주문하면요. 두 시간 안에 배송을 마치는 릴레이 배송 시-, 서비스를 지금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릴레이 배송 서비스가 어떤 것이냐면요. 각 지역의 배송 거점에서 최종 목적지인 배송지까지요. 라스트마일 배송 담당자를 두는 방식으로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점과 거점 간의 라스트 마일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홈플러스는 익스프레스를 통해 갖고요. 자체 온라인 주문 상품을 한 시간 내에 즉시 배송하는 서비스를 좀 시작했습니다. 또 대형마트의 이마트는요. 통합 온라인 쇼핑몰 에스에스지 닷컴을 통해서 쓱 배송과 새벽 배송을 적용하여 지금 지역을 갖다 점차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홈쇼핑 업계는 아예 그냥 속도 경쟁보다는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구현해서요. 차별화된 물류 경쟁력을 지금 강화시켜 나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업들이 고객 앞에다 빨리 갖다 주고 또 주문하면은 배송 시간이라든가 주문을 받아서 출고 라인까지 나가는 시간이 점점 점 짧아졌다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쿠팡이 뉴욕 상장에 한 사조 원의 자금 조달이 만약에 생기게 된다면은 쿠팡은 기존에 이제 인프라도 확장하고 라스트 마일에 아마 더 많은 밀집도 배송을 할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켓 배송 서비스 지역이 더 밀집도가 높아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 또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방송 예, 예정한 대로 대구의 메가 물류센터 등 여섯 곳의 물류센터를 순차적으로 가동해 갖고요. 주로 물류센터에서 중심으로 해서 작은 센터, 그 다음에 last mile delivery 할 수 있는 거점 계속 만들어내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어, 그래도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팔억 칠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수년 내에 일곱 개 지역에 fulfillment center를 구축한다고, 어, 쿠팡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최종 고객 지향적인 라스트 마일의 전쟁이 지금부터 다시 재정비되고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로켓 배송 라스트마일 전국적으로 확대가 된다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배송 역량 강화가 너무 중요합니다. 균일한 배송 서비스를 갖다가 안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속도전의 배송 서비스를 갖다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주문하면 당일 오후에 도착하든가 아니면은 오후 늦게라도 주문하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다음날 익일 새벽 배송까지 지금 완료되는 서비스를 구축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서비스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계속 지속적으로 균일하고 안정하게 되는 서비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쿠팡이 전국의 삼십여 개 도시에요. 백오십여 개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로켓 배송의 전국 지역 확대하는 물류센터의 확장이 지금 중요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상황에서 최근 데이터가 나와서 한번 내용 발표하면서 지금 정리하겠는데요. 자, 이천이십 년에 언택 시대에 택배 물량 오억 개 이상 들어갔고요. 한 삼십삼억 칠천삼백칠십삼만 개로 이천이십 년 택배 취급 물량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 배송, 당일 배송, 더 빠르게는 요즘은 이제 주문하면 한 시간 안에 갖다 주는 도보 배송까지 라스트 마일의 딜리버리 서비스가 더 지금 빠르고 거점이 지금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다양한 유통업체, 편의점, 온라인, 그 다음 전자상거래 기업, 그 다음 에이치엠알 기업, 그다음 후레쉬 배송을 취급하는 기업까지 포함하면은 라스트마일 배송 경쟁 딜리버리는 막 고객의 on-demand 시대의 기업 입장에서 또는 배송에 관련해서 더 빨리, 더 경쟁력 있게, 더 서비스 품질 차별화하는 쪽으로 진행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 박사 코너에서는 이 조, 조 박사의 인사이트 라스트마일 배송 경쟁 어디까지 진행됐나 한번 좀 종합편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셔서 청취해서 감사드리면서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은 쿡 부탁드리면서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